항상 아멘을 하거든요. 이렇게 훨씬 좋은 인생이 꼭 되실 줄 확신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세상인데 어, 저 어릴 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점심을 안 먹고 사는 사람들이 꽤 됐어요. 그래가지고 고구마 쪄서 먹고요. 제가 원체 시골에 살아가지고 우리 권사님들하고 권사님들의 세대하고 거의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못 사는 시골이었습니다. 근데 그거 보니까 정말 점심도 그렇게 고구마 삶아 먹고 일은 죽게 하고 이런 집들이 허다보니 있어요. 거의 다였습니다. 근데 그때는요, 어느 때든가 먹을 때가 되면은 보리밥이 됐건 고구마 됐건 함께 나눠 먹으면서 마음이 편했었고 기뻤었거든요. 근데 요즘, 요즘은 살기가 훨씬 좋아졌는데 마음들이 더 각박해져가지고 못 살겠다고 아우성을 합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는요, 김현진가 하는 슈퍼스타 K 일기 때부터 했던 사람인데, 일기 때 나왔던 사람인데 아주 높은 점수를 맞은 사람이에요. 지금 올해 서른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이 자기가 그렇게 오디션을 해가지고 막 경쟁을 해가지고 그냥 전국에서 그 뽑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올라와가지고 티비에서 방송 나왔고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올라갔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자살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장례식을 치렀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왜 그 죽었는가 했더니 자기는 그게 되면 다 될 줄 아는 거예요. 인생의 목표가 되었었습니다. 쭉 연습해가지고 이제는 그렇게 방송에도 나오고 음반도 내고 해가지고 잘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세상에 자기가 계획한 대로 맘먹은 대로 되나요? 안 되니까 결국에는 알지도 못하는 사람 둘하고 죽었어요. 차에서 자살을 해버렸습니다. 서른의 나이에. 본인은 못 살겠다고 했지만 부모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못 사나요? 정말 살기 어려운 만큼 그렇게 자살할 만큼 그런 어려움이 세상에 나왔나요? 아니거든요. 세계 경제대국 십 위권에 드는, 그래서 십삼 위권, 그리고 무역 뭐 십 위권, 그리고 사는 거로 수로 따지면 전 세계적으로 거의 이백여 나라가 있는데 십삼 위권 이렇게 돼요. 잘 산답니다. 이렇게 해외여행을 해보신 분들 보면은요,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잘 삽니다. 어디 가보면 아냐면 화장실 가보면 알아요. 고속도로 같은 데 화장실 보면은요, 진짜 깔끔하고 정말 잘 해놨습니다. 이런 데가 별로 없어요. 잘 사는 나라였습니다. 근데 아우성이에요. 소망이 없대요. 그리고 뭐 삼 포니 좀 넘어가더니 오 포니, 나중에 칠 포니, 인생 포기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게 포기라는 얘기예요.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이게 길인 줄 알았는데, 이게 진리인 줄 알았는데 진짜 아닌 걸 붙잡았습니다. 그게 생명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더란 말입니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는 너무 허망한 거예요. 야, 이만하면 됐나 싶었는데 내가 이러려고 왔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인생이 오십, 육십 되어도 나중에 허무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는가? 오죽하면 노래가 울려고 내가 왔던가 이런 노래가 나오겠습니까? 정말 울려고 내가 왔던 거예요. 이렇게 살려고 내가 왔나? 그렇게 아둥바둥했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젊은이뿐만이 아니라 나이 먹은 사람들도 그러더란 말입니다.
여러분, 길인 줄 알았는데 길이 아니었던 겁니다. 진리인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살고 보니까 아니더란 말입니다. 거기서 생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더란 말입니다. 성경에서는 그걸 이렇게 진단합니다. 예수가 없기 때문이다. 예수가 없기 때문이다. 예수가 없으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 바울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전에는요, 자기 힘들, 권력들, 지식들, 지혜들, 이게 그때 당시에 뛰어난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 세기경이니까 뭐 에이디 한 팔십, 육십 년 뭐 요때쯤이었거든요. 오십 년, 육십 년 이때쯤이었거든요. 그때 로마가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요. 지혜도 그렇고요. 유대인이었었는데 유대 지식도 그렇고요. 사는 환경도 그렇고요. 이 사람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자기 확신, 자기 의지 가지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확신이라고 생각하면 살았습니다. 근데 이 사람 인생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왜? 예수를 만난 거예요. 이게 길인 줄 알고 이게 진리인 줄 알고 막 하다가 예수를 어느 순간 어느 날 딱 만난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나중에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 바울, 주인공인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고백을 하는데, 내가 지금까지 가장 좋다고 여겼던 것들, 정말 이게 진리라고 여겼던 것들 다 배설물 같단 말입니다. 배설물이 뭔지 아시죠? 잘 모르십니까? 그 직설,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배설물같이 여겼대요. 똥같이 여겼다는 거예요. 똥같이. 지식, 지혜, 권세들, 자기는 능력들, 심지어는요 건강까지도 다 소용없더란 얘기예요. 예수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이 안에 진리가 있다는 말입니다. 제가 아, 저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죽다 살았거든요. 우리 교인들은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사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사진을 몇 장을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충격을 안 받으면, 충격을 안 받으면 이게 뭐 얘기해도 뭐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어제도 이발하러 갔는데 이발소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요 근래 일, 이 년 사이에 이 개봉동 요 지역에서 무슨 뭐 어디 사장, 어디 뭐 마트 사장 뭐 이렇게 쭉 얘기하는데 일곱, 여덟 명이 암으로 그리고 또 뇌출혈로 죽었대요. 갑자기 죽은 거예요. 그게 나이가 그 나이 사이가 전체는 아니겠죠. 나이 사이가 오십오 세에서 육십 세 사이에. 이제는 애들 다 결혼시킬 나이쯤 됐고 이제는 편안하고 이제는 안심할 나이가 됐지 않습니까? 근데 다 된 줄 알았는데 어느덧 죽음이 다가온 거예요. 그래서 끝나버렸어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안 했었는데 갑자기 아, 이번엔 제 얘기도 처음 오신 분들이 많으니까 제 얘기도 조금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제가 옛날 사진 제가 안 봅니다. 사진도 찍지 않았었어요. 근데 어떻게 그걸 몇 장을 찍어 놓은 게 있었습니다. 그때는 소망이 있을 때 찍은 거예요. 제가 이천구 년도에 그 간암에 걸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암이 거의 다가 그 여러분들 수박 알지 않습니까? 수박 껍질 남듯이 암이 그 남고선요, 그 안에 빨간 부분과 같이 암세포가 그렇게 퍼져 있었어요. 사진이 있는, 있는데 지금 너무 그거는 이제 씨디랑 다 제가 다 구워, 구워가지고 나왔거든요. 그 태어날 때. 근데 너무 잔인한 것 같아가지고 그건 못 보여드리겠더라고요. 그렇게 됐었어요. 일 개월에서 오래 살으면 삼 개월. 근데 지금 이천구 년인데 이천십오 년까지 살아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별로 아멘이 안 되겠지만 저는 <laughs> 아멘이에요. 날마다. 살아있는 게, 호흡하는 게, 여자리에 서 있는 것이 얼마나 감동인지 모르겠습니다. 교인들이요, 말도 안 되는데 저 살려달라고. 이제 의사는 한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죽는다고 그러는데 우리 교인들은 하나님은 살려줄 수 있지 않냐고. 막 그때부터요, 막 철야하고 막 릴레이 기도하면서 막 기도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기도가 생명을 살립니다 하고선요, 기도하는 손 해가지고 그거 여기저기 붙여놓고선요, 가는 것마다 보이게 기도하겠습니다. 무릎 꿇었습니다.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기가 막히게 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그 사이에 우리 큰애가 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천십일 년도 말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제 십이월 달에 이제 보내고, 군대를 보내고, 그러면서 이제 그때도 제가 갔습니다. 복수가 차가지고요. 차를 타면은 흔들리면은, 차가 흔들리면 속에서 쿨렁쿨렁 해가지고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차 뒷자리를 이렇게 뉘어가지고 갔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꼼짝 못하게 하거든요. 쉬러만 가지 절대 그런 자리 안 가요. 근데 데리고 갔어요. 왜? 마지막일지 모르니까. 제가 갔어요. 그리고 한 달인가 얼마가 지났습니다. 첫 면회가 있었습니다. 이십오 사단에서 훈련을 받았는데, 그 신병교육 때 훈련을 받았는데 그때 제가 찾아갔습니다. 그때 가족들이 찍은 사진이 있는데 별로 이쁘게 안 나와가지고 우리 딸하고, 지금 딸이 여기 없으니까 좀 못나게 나와서 진짜 굉장히 이뻐요. 근데 못나게 나와서 괜찮을 것 같아요. 딸하고 찍은 사진, 그때가 첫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 예, 이게 첫 번째 그 휴게소에 가가지고 데리고 나와가지고 그 근방에 있는 이마트 휴게소에 가가지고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그렇게 굉장히 그때가 이제 얼굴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참 그래요. 너무 미리 다 보여주면 안 되는데. 그렇습니다. 이때도, 이때가 이제 그 뭐 일월이나 뭐 이렇게 됐을 거예요. 일월 말쯤에 됐을 거예요. 막 추워가지고 다 그 옷 파카 입고 멋이고 뭐 그때는 없습니다. 머리도 이제 많이 빠져가지고 해성해성해지고, 이제 항암을 그때까지가 이 년 반 정도로 한 거예요. 항암하고, 그리고 또 그 뭡니까 이렇게 레이저로 쏴가지고 죽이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거 다 하고 다 했습니다. 방사선이죠. 방사선하고, 그리고 먹는 항암제, 주사 맞는 거 항암제하고, 먹는 거를 갖다 이 년 반 정도 먹었을 때가 저 때입니다. 그때는 복수가 차가지고 이제 얼마 안 남았을 때예요. 그게 이제 이천십이 년입니다. 근데 제가 이천십이 년 사월 십구일 날 수술을 했습니다. 안 된다고 그러는데 그분들이 세브란스에서 했는데 세브란스 스태프들이 저를 수술한 주치의가 우리 교회도 다녀가셨는데 장로님이세요. 근데 공교롭게도 저 스태프들이 열 몇 명이 스태프인데 저를 수술하는 사람 하는데 스태프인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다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때는 이제 우리 암을 치료하던 분이 자기는 금방 죽을 사람을 이 년 반 동안 살려놨기 때문에 성공이에요. 그래서 제 거를 가지고서도 네 과 다섯 과들이 모여가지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세미나를 하고 이럴 정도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가다 보니까 홍땡땡 어디서 세미나, 세미나 합니다. 무슨 과 무슨 과 무슨 과 해가지고 다 모여가지고 그 사람들이 의사 선생님들이 모여가지고 제 거 가지고 공부를 하고 이런 일이 있었다 하는 것들을 할 정도예요. 이 의사 선생님은 성공한 분이에요. 이분도 저를 한국에 와가지고 첫 번째 치료한 분인데 일 년 동안 하버드대에 가가지고선 일 년 동안 그 가서 공부를 하고 연수를 하고 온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 저를 만났어요. 근데 이분이 미국 가가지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가는 것마다 차트 제일 위에다가 그리고 그 차트 컴퓨터를 하지 않습니까? 목사님, 목사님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주십시오. 다 얘기를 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다 얘기를 해주고 해가지고선요. 첫 믿음이라요. 얼마나 순수한지 몰라요. 가지고 그렇게 애를 써가지고 이 년 반 동안 살려놨습니다. 마지막 얘기를 합니다. 삼월 달쯤 됐을 겁니다. 아, 이월 달쯤인가 삼월 달쯤인가. 목사님, 이제 제가 할 거는 다 했습니다. 배는 꽉 찼습니다. 몸이 안 부은 데가 없습니다. 얼굴만 조금 푸석푸석 나머지는 온몸이 펴가지고 신발을 맞는 게 없습니다. 제일 큰 거 이백팔십 밀리미터짜리인가 이백팔십오 밀리미터짜리인가 신었는데도 발이 안 들어가가지고 꺾어 신고 다녔습니다. 그 마지막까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는 안 되겠습니다 하더니 저를 갖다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할 건 다 했으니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암은 잡힌 것 같으니까 그전에는 이식이 안 됐거든요. 이식센터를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그 보내주세요. 이래서 죽고 저래서 죽는데 갔습니다. 근데 그분이 첫 번째는 다른 분이하고 그 다음날 저 주치의를 세브란스 제일 잘한다는 분을 소개해가지고 그분이 이제 저를 했는데 그분이 처음에 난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다음에 만나자고 하더니 저를 치료를 다시 다 몸을 전체 다 보고 그래서 보더니 목사님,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 거 우리 스태프들이 다 크리스찬입니다. 목사님이시니까 죽어도 하다 죽어도 괜찮겠습니까? 그냥 한번 해보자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들은요, 죽는 사람 손대기 싫어하거든요. 근데 목사라고 하니까 한번 해보자고 그랬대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동의하시겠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이제 뭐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뭐가 문제겠습니까? 하고 했습니다. 그때는 옆구리에 구멍을 뚫으면은요, 페트병으로다가 네 병씩 나옵니다. 큰 일 리터짜리 병으로다가. 더 빼내면은 쇼크가 온다고 빼내지 못합니다. 그러면 숨쉬기가 편해요. 항상 꽂아놓고 있습니다. 막았다 틀었다 막았다 틀었다 이렇게 하면서 하루에 네 병씩을 뽑아냅니다. 사 리터씩이죠. 그렇게 살 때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수술해가지고 살아났습니다. 살아나가지고 중환자실에 십 일 있는 줄 알았더니 우리 집사람이 오늘 아침에 제가 쭉 보니까 수첩 배우니까 칠 일 동안 있었더라고요. 올라와가지고 이, 삼, 한 이틀 정도 있을 때 사진이 그 다음 사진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양쪽 목에다 구멍을, 이 동맥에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한쪽에는 그 뭡니까 혈액투석을 하고 중환자실에 있는 동안에 계속 혈액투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각종 약, 약들, 약이 한 다섯 개 정도 들어왔습니다. 배에도 구멍 뚫고 관을 갖다가 뚫어가지고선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이거 물, 물 빼는 걸 달아놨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을 때입니다. 다음 치료들 여기 옆구리 뚫은 자리 이제 치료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또 계속 넘겨주세요. 이때는 양쪽 목에 있는 걸 다 뗐을 때 얼마나 자유스럽던지요. 여기다 이만큼씩 붙여놨었는데 그 다음에요. 그때 이제 그 오월 달이 됐습니다. 오월 십삼일 날이더라고요. 그 전에 우리 애들이 꽃을 보내줬고 십삼 일 우리 청년들이랑 우리 교인들이 힘내라고 다 거기다 한마디씩 써가지고 보내준 걸 벽에다 붙여놓고 있었고, 그때 이제 어버이 주일이 지나고 난 다음이었기 때문에 어버이 주일 날이었기 때문에 그 꽃을 오월 십삼일 날 어버이 주일인데 카네이션하고 청년들이 보내준 카네이션, 다음에요. 카네이션 청년들이 보내준 거, 그 다음에요. 며칠 사이에 얼굴이 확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았습니다. 이제 그만 틀어요. 별로 보기도 좋지 않은데. 근데 제가 중환자실에 있다가요, 어렴풋겠는데 살았어요. 그 인지가 돼요. 근데 말할 힘도 없고 아무 힘도 없고 정신이 왔다 갔다 살았나 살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때요 온몸으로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뭔가 했더니 주님이, 제 생각에는 아프다 이런 생각도 안 나고요. 주님이 나를 위해 이렇게 아프셨구나. 예수님의 아픈 것이 내 마음으로 그대로 느껴진 거예요. 아, 나는 나 때문에 아픈데 주님은 나 때문에 아프셨구나. 힘도 없고 말할 힘도 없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잃었습니다. 이제 깼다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깼다 일어났다 깼다 일어났다. 나중에는요, 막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있는 목에 있는 것들을 다 뜯, 뜯어놓으니까 막 여기 막 기계들 다 매달아 놓고 그래가지고요, 팔만 굽혀도 삑삑 소리 나가지고 간호사가 날아오고요. 무균실이라서 사람들이 들어올 때는 그 의료진들도 가운 입고 들어오고요. 식구들은 유리창 밖으로 멀리서 혼자 넓은 방에 혼자 있었습니다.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뒤에서 막 이상하게 막 아랍 소리 얘기하는 것들이 밤새도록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간호사한테 물어봤어요. 밤중에 들어왔길래 지금 침, 누구 뒤에 침대가 하나 있습니까? 움직이지 못하니까 뒤를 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 꽂아놔가지고 누구 있습니까? 아니 혼자세요. 근데 계속 소리가 환청이 들리는 거예요. 이게 귀신인가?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요 그때 아, 주님이 나를 살리셨구나.
살아계신 것을 믿고 있었고 고백하고 있었지만 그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신 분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길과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목표 세우는 것, 열심히 가는 것들, 그런 것들이 주님 안에 있을 때에 그것이 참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을 믿으십시오. 이 주님을 영접하십시오. 지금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아, 그렇구나. 주님이 나를 주관하셔야 되는구나. 지금까지 삶이 어떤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찾아오셔서 홍 목사를 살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자고 오늘 나를 초청했구나. 내가 이 자리에 나왔구나. 참 잘했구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마음으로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짐하십시오. 주님, 평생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까지 길인 줄 알았는데 엉뚱한 길 같았던 거예요. 지금까지 참인 줄 알았는데 사랑이 참인 줄 알았고 부유한 것이 참인 줄 알았고 세상에 쌓는 것이 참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라는 것이 너무 많이 증명이 됐어요. 잘 살면 훨씬 더 좋아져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제일 높습니다. 청년들이 죽겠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우성입니다. 그리고 그냥 살아서 뭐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필요한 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계셔야 그분을 통해서 참을 못 잡습니다. 이게 진짜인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내용이 없습니다. 껍질만 지고 있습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허망하고 낭망이 되는 거예요. 이런 우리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길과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도요, 그렇게 변화되던 바울이 너무 그냥 앉아있으면은 너무 편한 삶인데 예수님 만나고 나면 그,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왜? 너무 좋은 예수님이셔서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불 붙는 것 같아요, 마음이. 그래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받아들이나요? 아, 안 됩니다. 그냥 막 거부를 하고 욕하고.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마음속 가운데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은 무엇을 하는데 이렇게 나보고 오라고, 내가 무슨 뭐 선물 필요하다고 그랬나, 그냥 좀 나 좀 놔두면 안 되나 하고 막 짜증을 냈을 거예요. 진짜 짜증을 많이 낸 분들은 오늘 안 오셨어요. 근데 왔어요. 왜 이렇게 귀찮게 하나? 근데 우리 마음이 그렇단 말입니다. 욕으로 먹으면서도 싫은 소리, 내, 여러분들이 싫은 표정 하는 거 모릅니까? 알아요. 우리가 바보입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갔어요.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요, 감옥에 갇혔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꼼짝 못하고 있는데 감옥에 가둬놨는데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찬송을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갇혀있던 죄수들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지? 이 사람들은 죽게 받고 옷도 다 찢겨놓고 피투성이가 되고 이랬는데 밤중에 이 사람들 둘이 바울과 실라는 사람이 모여서 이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게 뭐지? 사람들 마음 가운데 같은 죄수지만 깜짝 놀란 거예요.
그 깜짝 놀란 것이 성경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땅을 뒤흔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가두고 있던 문을 활짝 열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 쇠사슬을 차였던 그 착고들이 다 풀려버렸습니다. 간수가요, 죽으려고 그랬어요. 죄수를 문이 다 열리고 다 쇠사슬이 풀렸으니까 이제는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그냥 죽자. 요즘 자살하는 사람들 같이 이제 죽자 이렇게 생각을 죽었어요. 그때 바울이 얘기합니다. 무슨 소리냐, 죽지 말아라. 우리 안 도망갔다, 여기 있다 얘기합니다. 이 사람 마음 가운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간수의 마음 가운데 이게 뭐지? 다른 사람 같으면 다 도망가는데 이게 뭐지? 그 마음 가운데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선생이요, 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합니다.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그제서야 비로소 구원을 얻을 것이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를 믿던 여러분들은 이 예수님 믿으세요. 이 예수님 의지하고 사세요. 이제 처음 만나는 분들 이 예수님 영접하십시오. 마음을 열고 이 시간 활짝 열고 그 주님, 환경이 그렇게 나쁘게 변했음에도 오히려 원망하고 욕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찬양이 흘러나오고, 우리들이 내 앞에 암담한 일이 있어도 우리 주님 믿으면 그 가운데 찬양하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그래서 마침내 승리하게 하는 이 예수님 내가 믿고 싶습니다. 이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의 물질 때문에 평생 동안, 여러분 보세요. 재벌 회장님들은요, 이 사람들이 있는 거 가지고 나면은요 평생 먹고 살아도 모자랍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죽지 않습니까? 사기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방, 감방을 자기네 집 들라, 들나들듯이 들락말락하고, 이상하게 재벌들은 감방에만 들어가면 휠체어 타고 나오고 다 알아요. 어떤 상황인지 다 알아요. 왜 그렇습니까? 욕심이 많아지니까, 세상 걸 채우려니까 아무리 채워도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평생 그러다 가는 거예요. 사실은 불쌍한 인생 아닙니까? 하루 세끼 먹는 것 똑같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 있는 것도 다 주체 못할 텐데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사기치고 어려운 사람들 그렇게 못 살게 굴게, 못 살게 굴고 사람들 자살하게 만들고, 이게 무슨 돈이 축복입니까? 그 돈으로 키워가지고 애들 잘 자라고 하는 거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혹시 이재용, 이건희 회장님네 무슨 친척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면 용서하십시오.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요 잘 안 되잖아요. 행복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 길을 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속지 마십시오. 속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 참 길과 진리와 생명이 있고 이 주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은요 마리아에서 나셨고요, 짧은 삼십삼 년의 인생을 살다가 죄가 하나도 없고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았는데 결국은 모함을 받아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로마의 가장 악한 형틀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겁니다. 금방 죽는 게 아닙니다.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다 빼서 죽는 게 십자가, 십자가입니다. 근데 그 형틀에 달려 죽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우리 죄 때문에 버림당하는 그런 아픔을 겪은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을 믿고 있는 분들에게 그의 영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소망이 없는 곳에 소망을 주시고 절망한 곳에 새로운 희망을 주셔서 다시 일어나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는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다. 너는 행복해야 된다. 행복할 수밖에 없다. 하는 인생을 우리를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실 때 이름을 쓰는 것을 볼펜하고 드렸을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이 그곳에 여러분의 이름을 적어내십시오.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그냥 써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이름으로 내 손으로 써서 내가 예수를 믿기를 작정합니다 하고 이 시간 쓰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볼펜을 꺼내서 말씀 다 마쳤습니다. 볼펜을 꺼내서 여러분들 쓰십시오. 그리고 이따 헌금 넣을 때 같이 쭉 같이 넣어주시면은 여러분들 일주일 내로다가 여러분들에게 편지를 보내드리고 여러분들 영접하는 그런 기쁜 소식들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셔서 여러분 이름을 꼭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주머니에 내셔서 적어주세요. 지금 적어주십시오. 이 층에 계신 분들도 처음 오신 분들은 이름을 적어 내주십시오. 여러분들 이름을, 여러분들은 그냥 와서 잠깐 적는 이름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적는 이름들이 이름들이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는, 생명책에 기록되는 아름다운 이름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꼭 적어내시기를 바랍니다.